지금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라고 청하면 손을 들까 말까 머뭇거리는 사람들이 많다. 우리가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도 건강 모범생이 되는 것은 쉽지 않다. 술, 담배, 밀가루, 당분 같은 몸에 해로운 습관을 완전히 끊어야 하고 채소, 단백질, 좋은 지방, 좋은 탄수화물 등등 영양도 잘 챙기는 건강식을 챙겨 먹어야 한다. 바쁜 생활 속에도 많이 움직이고 많이 걷고 거기에 규칙적으로 운동도 해야 하고 운동은 그 좋다는 근력 운동도 해야 하고 특히 하체 근력 운동도 꼭 포함시켜야 하고 하루 7시간 이상의 숙면도 취해야 한다. 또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기 위해 명상, 반신욕, 요가, 여가 등에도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 매년 정기 건강검진도 빼먹지 말아야 한다. 그런데 한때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평생을 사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나부터도 이런 과제를 매일 수행해야 하는 건강모범생이 될 자신이 없고 그렇게 살기도 어렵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당장 불편한 증상이 없으면 원래 습관대로 살아가다가 갑자기 불편한 증상이 생기거나 통증이 발생하면 혹시 심각한 질병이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노심초사한다. 그런데 야금야금 뱃살이 붙어 허리 사이즈가 늘어나는 데에는 그저 나이살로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건강검진 결과에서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 있어도 지금 당장 불편한 증상이 없으면 처방받은 약물에만 의지하고 생활 습관은 개선하려고 하지 않는다. 또는 의사가 투약을 권해도 평생 복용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어떻게든 약물 복용을 피하려 든다. 또 최근에는 이상지질혈증 환자가 젊은 20, 30대에서도 크게 증가하고 있지만 콜레스테롤 저하제를 처방하려 하면 당혹스러워한다. 부작용도 많다고 하고 한번 복용하면 평생 복용해야 한다는데 식이조절과 운동으로 먼저 해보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말하면서 어떻게든 약을 안 먹고 버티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그런데 1년 후 건강검진 결과에서 콜레스테롤 수치는 여전히 높은 채로 요지부동이다. 당신의 뱃살이 의미하는 것. 건강검진 결과 정상을 벗어났다는 판정을 받으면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서 다음번 검진에서는 정상 수치가 되도록 돌려놓아야 한다. 각종 건강지표가 정상 범위를 벗어난 것 자체가 몸이 나빠지고 있다는 건강 이상 신호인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지방간, 요산 등 이 모두를 간과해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관리를 소홀히 하고 있다가 문제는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이미 혈관의 노화와 동맥경화는 한참 진행되어 어느 순간 갑자기 협심증, 심근경색, 뇌경색, 뇌졸중이라는 심각한 혈관 합병증으로 자신의 병과 만나게 된다. 이로 인해 심각한 후유증이나 치매에 걸려 불행한 노년을 10년에서 20년간 보내다가 생을 마감한다면 아무리 젊어서 돈을 많이 벌고 높은 지위에 올랐다 한들 무슨 소용일까? 그렇게 되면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것을 잃어가고 불행한 인생으로 삶을 마무리하게 된다. 그러니 100세 시대를 살아야 하는 현대인들이 꼭 챙겨야 하는 가장 중요한 건강 문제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지방간, 요산 등 건강 수치를 정상 범위로 잘 관리해서 혈관 노화를 최대한 늦춤으로써 심각한 혈관 합병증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혈관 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출발점은 뱃살이 붙으면서 허리둘레가 늘어나는 때다. 작년보다 허리둘레가 늘어 바지가 맞지 않는다면 내 혈관에도 적신호가 켜진 것이다. 그러니 대사 이상 체중을 대사 정상 체중으로, 복부 비만을 복부 정상 사이즈로 돌려놓으려는 노력을 해야 근본적인 제대로 된 다이어트, 비만 치료, 만성질환, 즉 대사증후군 치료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 체중계의 숫자에만 집착하지 말고 대사 이상 수치부터 정상 수치로 되돌리는 망가진 몸을 치료하는 것이 먼저다. 그래야 대사 정상 체중으로 돌아온다. 근데 여러분, 뚱뚱한 사람보다 덜 뚱뚱해도 건강 수치가 나빠지는 이유가 뭘까? 이 부분에 대해 궁금한 적이 있으신가요? 사람들을 보다 보면 비만의 정도가 대사 이상에 꼭 비례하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겉으로 보기에는 더 뚱뚱해 보여도 대사 수치는 심각한 정도가 아닌 사람들도 있고, 반면에 겉으로 보기에는 그다지 뚱뚱해 보이지 않거나 또는 굉장히 마른 체형임에도 대사 수치는 더 심각한 경우의 사람들도 있는데요. 비만의 정도가 대사 이상에 반드시 비례하는 게 아닌 이유는 뭘까? 바로 이 책에 그 부분이 잘 나와 있어서 그 부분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지방은 크게 피부 아래에 있는 피하지방과 복강 안쪽에서 위, 간, 소장, 대장, 신장 등 복부 장기들을 둘러싸고 있는 내장지방으로 나뉜다. 과거 굶주림의 역사가 있던 시대에는 지방 조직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잉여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현대에는 혈액에 중성지방과 유리지방산이 넘쳐날 때 적극적으로 유입해 지방 조직에 우선적으로 비축해 둠으로써 간이나 근육으로 흘러들어가 쌓이지 않도록 하는 버퍼 기능, 즉 완충 기능이 훨씬 더 중요하다. 다시 말해 지방 조직은 에너지 저장 창고이자 내분비 기관으로서 대사를 조절한다.
간, 심장, 신장이 기능 부전에 빠지는 것처럼 피하지방이 기능 부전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 잉여 에너지를 더 이상 비축하지도 못하고 반대로 에너지가 필요할 때 바로 끄집어내 쓰지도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대사의 유연성이 뚝 떨어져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 지방 조직이 버퍼 기능을 못하니 혈액 속에 넘쳐나는 유리지방산이 간, 췌장, 내장지방, 골격근, 심장, 혈관에 쌓이면서 대사증후군, 지방간, 당뇨병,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진다. 피하지방은 한없이 늘어나지 않는다. 잉여에너지를 피하지방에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은 한계가 있고 그 한계치는 사람마다 다르다. 피하지방이 증가하면 버퍼 역할을 하면서 대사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반면 내장지방이 증가하면 피하지방과 달리 염증 반응을 촉진하는 물질을 분비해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을 일으킨다. 이때 앞서 말한 것처럼 피하지방의 기능 부전이 생기면 피하지방에 비축되지 못하고 흘러들어오는 유리지방산을 내장지방이 받아들여 내장지방 증가로 이어진다. 지방간이 있으면 내장지방 비만이 심해지고 내장지방 비만이 있으면 지방간이 악화된다. 알코올 과당, 과잉 섭취한 탄수화물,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운동 부족, 오래 앉아있기 등도 내장지방 비만을 일으킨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역시 내장지방 축적의 원인이다. 내장지방은 비대성 비만, 즉 지방세포가 커지는 방향으로 증가하며 간에 유리지방산을 지속적으로 내보내고 이상지질혈증을 유발한다. 그럼 이것들이 바로 LDL 콜레스테롤을 높이고 중성지방도 높이고 HDL은 낮추는 이상지질혈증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그 반대로 하면 이상지질혈증의 솔루션은 바로 술을 먹지 않고 탄수화물, 즉 당질을 완전히 줄이고 라면, 면, 과자, 빵, 케이크 등과 같은 밀가루, 가공식품을 거의 끊고 오래 앉아있는 걸 최대한 줄이고 최대한 많이 움직이고 많이 걷고 운동을 생활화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이렇게 생활 습관을 완전히 뜯어 고쳐가면서 약을 줄여가고 그러면서 결국엔 약이 없이도 LDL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올라가지 않는 정상 수치의 몸, 이 건강 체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방법인 거죠. 그러니 단순히 체중계의 숫자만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숫자에만 집착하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내 몸을 혁명하는 진짜 다이어트를 하자. 몸이 회복되면 몸의 모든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된다. 살이 찌는 원인과 해결 방법들을 알았다면 이제 남은 것은 실천이다. 다시 건강한 몸으로 돌아가는 데 필요한 기간은 한 달. 이는 우리 몸의 생리적 변화를 유도하기 위한 최소한의 시간이자 현실적으로 실천 가능한 기간이다. 한 달 동안만 제대로 따라해도 몸이 달라진다.
전문가들의 적극적인 감시와 개입으로 체중 감량 프로그램을 8년 이상 진행한 연구를 보면 1년 후와 8년 후 초기 체중의 5% 이상 감량된 체중을 잘 유지한 사람들은 첫 2개월에 초기 체중의 6% 이상을 집중적으로 감량한 사람들이었다. 결국 다이어트 초반에 얼마나 집중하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도 쉽게 살찌지 않는 몸이 된다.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체중 감량을 한 후 유지기로 넘어가 감량 체중을 유지하다가 몸이 좀 추슬러지면 또다시 한 달 동안 체중 감량을 시행하는 것이 보다 현실적인 실천 방법이다. 내 환자들은 한 달간 집중해서 다이어트를 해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간 기능, 요산 등의 대사지표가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것을 확인했다. 물론 모든 사람이 한 달 만에 다 정상 수치로 돌아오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유지기를 어느 정도 가진 후 다시 한 달간 집중하기를 몇 번 반복하면 얼마든지 수치를 정상으로 돌릴 수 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용우 박사의 33년 비만 치료 결정판, 대사 이상 체중을 건강한 정상 체중으로 되돌리는 방법, 지방 분해를 시작해서 지방을 잘 쓰는 몸으로 만드는 스위치를 딱 하고 켜는 바로 스위치온 다이어트. 신진대사를 재설정하고 체지방을 줄이고 건강 수치를 개선해가는 4주 플랜. 공통적인 기본 두 가지. 인체의 자연스러운 리듬인 서카디안 리듬을 회복하는 7시간 숙면과 14시간 공복. 이 부분은 이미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박용우 저자의 호르메시스와 간헐적 탄식, 그리고 다른 책들을 통해서도 소개해드렸으니까 다른 영상들을 참고해 보시고요. 스위치온 한 달 다이어트 1단계 1주차의 첫 3일 지방대사 스위치 켜기 스위치온. 첫 3일간은 의도적으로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한다. 하루 총 탄수화물 섭취량이 약 20에서 50g 정도여야 한다. 대신 14시간 공복을 제외한 나머지 10시간 동안 하루 4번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한다. 첫 3일은 근육 손실을 감내하더라도 지방 창고의 문을 빨리 열기 위해 극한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다. 이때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단백질 쉐이크를 하루 4번, 예를 들어 아침, 점심, 간식, 저녁으로 섭취하고 배가 고프다면 중간중간에 두부, 연두부, 버섯, 플레인 요거트로 배를 채울 수 있다. 채소나 해조류는 마음껏 먹어도 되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단백질 쉐이크 하루 4번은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한다. 대사의 유연성이 떨어져 있고 평소에도 당 떨어지는 증상을 간간히 보이는 사람들은 이 기간이 힘들 수 있다. 무력증, 두통, 어지럼증, 의욕 저하 같은 탄수화물 금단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이다.
특히 2일 또는 3일째에 두통 증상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금연할 때도 금단 증상을 이겨내야 하듯 이러한 증상을 이겨내야 건강한 몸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 2단계인 4일째에 밥의 형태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이 증상들은 거짓말처럼 없어진다. 첫 3일간 탄수화물을 제한함과 동시에 단백질을 음식 대신 쉐이크로 섭취하게 하는 이유는 위장관에 휴식을 주기 위함이다. 단백질 쉐이크는 단백질 음식보다 소화 흡수가 빠르다. 두부를 허용식품에 넣은 이유 역시 단백질 보충과 더불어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식품이기 때문이다. 짧은 단식은 장에 휴식을 줄 뿐 아니라 장내 미생물의 환경도 긍정적으로 바꾼다. 여기에 장내 유익균을 늘리기 위해 프로바이오틱스나 신바이오틱스를 공급해주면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정상 수준으로 돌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때 공복 14시간과 수면 7시간은 계속해서 철저하게 지켜야 한다. 수면, 각성주기, 단식, 섭식주기를 맞추어 서카디안 리듬을 건강한 상태로 유지한다. 야식은 식탐이 아니라 서카디안 리듬이 깨져서 나타나는 증상이다. 또한 의자 중독에서 벗어나기. 의식적으로 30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가볍게 걷고 다시 자리에 앉는다. 1시간마다 2, 3분 걸어주면 더 좋다. 여기에서 첫날부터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지방을 끄집어내서 쓰는 지방 분해 모드로 더 빨리 옮겨갈 수 있다. 운동은 체중 감량, 체지방 감량의 속도를 높이는 거죠. 운동은 주 4회 이상 규칙적이어야 하고 힘들어야 한다. 컨디션이 잘 따라주지 않는다면 무리하게 욕심을 내기보다는 낮은 강도로 시작하여 몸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한다. 틈나는 대로 계단을 오르거나 걸을 때 일부러 빠른 속도로 걷는 것도 운동이 된다. 의식적으로 많이 움직이고 많이 걷도록 노력하자. 스위치온 다이어트 한 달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물, 허브티 등은 마음껏 마셔도 좋다. 단 커피 등 카페인 함유 음료는 제한한다. 또 하루 총 걷는 시간이 60분 이상 되도록 노력한다. 낮 시간에 햇빛을 많이 쬐수록 밤에 멜라토닌 분비가 늘어난다. 물은 하루 8컵 이상 충분히 마신다. 이 기간 동안 탄수화물 음식을 철저히 제한한다. 밥을 포함한 곡류, 감자, 고구마, 옥수수, 과일, 콩류, 견과류, 밤, 토마토, 당분 함량이 많은 채소를 일체 섭취하지 않는다. 금기식품으로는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살을 빼기 어렵게 만들었던 원인인 지방간과 인슐린 저항성을 벗어나기 위해 건강한 몸으로 돌아갈 때까지 알코올과 과당, 설탕, 밀가루 음식, 과일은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먹지 않겠다고 짧은 이별을 고해야 한다. 평생 끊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대사 이상 체중에서 벗어나 대사 정상 체중으로 돌아갈 때까지만이다.
첫 3일을 무사히 마치고 1주차 2단계 4일에서 7일까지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로 지방대사 활성화하기. 드디어 밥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할 수 있게 된다. 3일 동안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하면 몸이 지방을 쓰기 시작한다. 지방대사에 발동이 걸리면 조금씩 탄수화물 섭취량을 늘릴 수 있다. 단 하루 밥 2분의 1 공기 이외에 과일이나 다른 탄수화물은 허용되지 않는다. 채소와 양질의 단백질, 좋은 지방을 잘 섭취하면서 충분한 수면과 14시간의 공복을 유지하면 생체 리듬이 회복되면서 렙틴 저항성이 빠르게 좋아진다. 4일차부터 7일차까지는 점심 한 끼를 일반식으로 바꿔 밥과 채소, 단백질 반찬을 챙겨 먹는다. 일반적으로 저탄수화물 다이어트라고 하면 탄수화물 섭취를 50에서 80g 정도로 제한하는 것을 의미한다. 점심 한 끼로 밥 반 공기를 섭취하면 탄수화물을 약 35에서 45g 섭취하게 되고 나머지는 음식을 조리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약간의 당류와 채소류에서 얻는 탄수화물로 채우게 된다. 탄수화물 부족으로 케톤을 계속 사용하게 하면서도 근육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이다. 흰쌀밥은 반 공기, 현미밥이나 잡곡밥은 3분의 2공기 정도 섭취한다. 또 단백질 쉐이크는 여전히 하루 4번 섭취한다. 운동과 영양제 챙기기. 근육 내 지방을 없애기 위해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병행하면 원하는 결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다. 아울러 30분이나 1시간마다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도 계속 실천해야 한다. 간에 불필요하게 쌓여있는 중성지방을 없애기 위해 술, 과당, 과일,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밀가루 음식, 가공식품 등의 금기식품을 철저히 제한해야 한다. 여기에 비타민과 미네랄이 고루 들어있는 종합비타민 미네랄제와 오메가3 지방산을 추가해 섭취하면 렙틴 저항성과 지방간 개선에 도움을 준다. 하루 1에서 3g 정도로 고용량 비타민C를 복용하면 체지방 연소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해서 내 몸 혁명의 스위치온 한 달 다이어트 첫 3일과 4일에서 7일까지의 첫 주, 바로 1주차의 실천편을 살펴보았는데요. 저도 사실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이거다 싶었어요. 근데 그동안 제가 케이독서대학에서 소개해드렸던 모든 이론적인 원리들, 또 다양한 다이어트 방법들, 또 전문가들의 조언들을 전해드렸었는데 정말 이 방법대로 하니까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모든 이론과 실전편들의 종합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3주차에 접어들었는데 2kg가 빠지고 당연히 체지방은 빠지고 근육은 올라가고 무엇보다 다이어트를 하면 꼭 만나게 되는 배고픔, 이게 하나도 없어졌어요. 바로 단백질 쉐이크를 4번을 섭취하고 물을 틈틈이 8컵 이상 섭취하다 보니까 정말 배고픔이 하나도 없고 하기에도 너무 편하고 다양한 채소와 양질의 단백질을 꼭 섭취하고 그토록 중요한 탄수화물은 확 줄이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이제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 우리가 한번 살을 뺐다고 그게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고 평생 다이어트에 신경 써야 하고 건강한 몸을 만드는 거에 신경 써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제대로 익혀서 1년에 한 번 또는 6개월에 한 번에서 1년에 최소 2번은 이 스위치온 한 달 다이어트 4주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 몸을 리셋할 수 있고 내 몸을 건강하게 혁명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정말 이렇게 했을 때 이전에 소개해드린 애킨스 다이어트 혁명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 살 빠지는 탄수화물 줄이는 섭취량의 단계, 바로 당질 20g, 50g을 자연스럽게 실천할 수 있고, 거기에 단백질은 단백질 쉐이크로 20g 곱하기 4회로 80g을 쉽게 섭취할 수 있고, 거기에 다른 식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을 추가적으로 섭취하면서 단백질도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고, 다양한 채소들과 좋은 지방도 충분히 섭취하는 그런 식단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정말 박용우 박사의 33년 비만 치료 결정판이라고 나와 있는데 정말 이론도 탄탄하고 실전편도 탄탄하게 만들어져서 가장 최적인 다이어트 프로그램, 너무 좋은 건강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다. 근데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2주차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즐거운 라이프스타일, 성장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응원드립니다. 지금까지 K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